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도요타 뉴캠리 이 점 오 XLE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 주행거리는 팔만 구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썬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본넷 쪽도 살펴볼게요. 네, 본넷 쪽 역시나 관리 상태 좋아 보입니다. 다음으로 범퍼 쪽 전방 센서 있고요. 컨디션 쭉 살펴보시다가 측면 제일 먼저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앞쪽 제로 맞췄습니다. 사 점 일오로 오십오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네요. 도어 쪽 살펴볼게요. 네, 도어 쪽에는 문콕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이 열 휠 컨디션은 링크 쪽에 생활기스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뒤쪽 제로 맞췄습니다. 네, 뒤쪽 육 점 팔육으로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남은 거 확인했고요. 후면 테일 램프 깨짐 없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네, 트렁크 내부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깨끗하게 유지도 잘해주셨고요. 이 열 폴딩 가능하세요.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있습니다. 다음으로 도어 쪽 살펴볼게요. 네, 도어 쪽에 문콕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링크 쪽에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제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먼저 보시면 화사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컨디션도 좋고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있습니다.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팔만 구천육십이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 뒤쪽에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다음으로 위쪽 살펴볼게요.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작동 굉장히 잘 됩니다. 네, 그 앞쪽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페시아 쪽 내비게이션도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 작동 굉장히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앞쪽에 스타트 버튼 있고 듀얼 오토 에어컨이고요. 쭉 내려와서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있습니다. 가운데 컵홀더 두 개 마련되어 있고요. 보조키까지 키 두 개 있습니다. 이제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습니다. 가운데는 컵홀더 두 개 마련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시트 컨디션 쭉 살펴보시면 네, 가죽 컨디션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합니다. 엔진 쪽도 살펴볼게요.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도 보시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게요. 네, 미션 쪽 쭉 살펴보시고 엔진 쪽도 살펴보시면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 확인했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도요타 뉴캠리 이 점 오 XLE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